자율 구독과 시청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제가 그동안 모아온 수많은 정보의 조각들을 하나로 맞춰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암호화폐의 미래가 얼마나 거대하게 설계되고 있는지 그 숨겨진 청사진을 여러분과 함께 열어보고자 합니다.
지금 거대한 폭풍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그 상륙 시점은 아주 정확하게 바로 이천이십육 년으로 예측되고 있는데요. 이 폭풍은 우리가 알던 디지털 자산의 세계, 특히 그 익명성이라는 가장 큰 특징을 근본적으로 뒤흔들고 사실상 종식을 고하게 될 겁니다.
자, 보세요. 이천이십육 년이 되면요, 마치 전 세계가 거대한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규제의 톱니바퀴들이 한순간에 맞물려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먼저 오이시디의 CARF framework. 이건 국가 간의 암호화폐 거래 정보를 자동으로 교환하게 만들어서 이제 더 이상 세금을 피할 수 있는 곳은 없게 만드는 거죠. 동시에 미국 국세청 아이알에스는 천구십구 디에이라는 양식을 의무화해서 모든 디지털 자산 거래를 세금으로 묶어버립니다. 여기에 지이십 국가들의 중앙은행 협의체인 금융안정위원회 에프에스비가 스테이블 코인 규제까지 시작하면서 말 그대로 전 세계 암호화폐 시장을 촘촘하게 엮는 거대한 규제 그물망이 완성되는 겁니다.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절대 아니죠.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이 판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은 이겁니다. 이건 단순히 암호화폐를 억누르려는 걸까요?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판을 짜기 위한 아주 거대한 설계의 일부일까요? 이런 규제의 압박이 정말 최고조에 달하고 있는 바로 이 시점에 정작 그 규제를 만드는 최상층부에서는 아주 기묘하고 어떻게 보면 모순적인 신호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말이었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바로 그 에스이씨가 정말 놀라운 일을 벌입니다. 과거에는 암호화폐는 위험하니 피하세요 라고 경고만 하던 그들이 갑자기 태도를 백팔십 도 바꿔서 시민들에게 당신의 개인키를 직접 관리하는 법을 배우세요 라고 적극적으로 가르치기 시작한 겁니다. 이게 정말 놀라운 게 에스이씨가 낸 공식 공지문이 그냥 형식적인 게 아니에요. 아주 구체적입니다. 먼저 내 자산을 내가 직접 통제하는 자기 수탁과 거래소에 맡기는 제삼자 수탁의 위험성을 명확하게 구분 지어줍니다. 그리고는 아주 강력하게 경고하죠. 거래소는 은행이 아닙니다. 당신의 자산은 법적으로 보호받지 못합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장기 보관을 위해서는 인터넷에 연결되지 않은 콜드 월렛을 쓰고 보안 인증도 해킹에 취약한 문자 메시지 대신 하드웨어 보안 키를 쓰라고 거의 기술적인 조언까지 해줍니다. 규제기관이 탈중앙화의 가장 핵심적인 원칙을 국민에게 가르치고 있는 정말 전례 없는 상황이 벌어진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부 입장에서 통제하기 가장 쉬운 곳이 어딜까요? 당연히 중앙화된 거래소입니다. 그런데 왜 규제 당국이 갑자기 시민들한테 그곳에서 벗어나라, 스스로 자산을 지키는 법을 배워라 라고 말하는 걸까요?
만약 목적이 단순히 통제였다면 이건 절대 이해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하지만 더 큰 그림, 더 큰 설계도를 놓고 보면 바로 이 행동이 모든 것을 설명하는 결정적인 단서가 됩니다. 이 모든 건 혼란스러운 움직임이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글로벌 청사진이 아주 세심하고 정교하게 펼쳐지고 있는 과정이라고 봐야 합니다.
그들이 만들려는 새로운 시스템의 이름은 바로 통제된 탈중앙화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자산은 개개인이 직접 지갑에 보관하는 탈중앙화 방식을 따릅니다. 하지만 그 시스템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의 신원은 정부기관에 의해 완벽하게 식별되고 검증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세금과 법규 준수를 위해서는 모든 것이 투명하게 관리되는 그런 세상입니다.
자, 여기서 핵심이 나옵니다. 이 새로운 시스템은 세 개의 아주 단단한 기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째, 탈중앙화 인프라. 자산은 더 이상 거래소에 두지 않고 개인 지갑에 보관합니다. 둘째, 의무적 신원인증. 모든 개인 지갑은 반드시 검증된 케이와이씨 신원과 연결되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동화된 투명성. 모든 거래 내역은 씨에이알에프나 백구십구 디에이 같은 시스템을 통해서 세무당국에 자동으로 보고됩니다. 앞으로 다가올 시대에 살아남고 또 번성할 프로젝트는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완벽하게 충족시켜야만 할 겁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이겁니다. 이 새롭고 까다로운 규제 환경의 모든 조건들을 만족시키는 네트워크가 과연 지금 존재할까요? 이 아주 독특한 모양의 규제라는 자물쇠에 딱 맞는 열쇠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 비교표를 보면 정말 흥미로운 그림이 그려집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규제라는 렌즈를 통해 세상을 보면 기존 강자들의 약점이 명확하게 드러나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물론 탈중앙성의 상징이지만 그 익명성 자체가 이제는 규제 당국에게는 가장 큰 걸림돌이 됐습니다. 월드코인은 신원 인증을 시도했지만 생체 정보 수집 문제로 전 세계적인 규제 장벽에 부딪히고 있죠. 중앙화 거래소는요, 케이와이씨는 해결했지만 사용자들의 자산을 직접 통제한다는 근본적인 리스크, 바로 에스이씨가 경고한 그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파이 네트워크를 보면 좀 독특한 위치에 있습니다. 프로토콜 자체에 케이와이씨를 의무적으로 내정하고 개인 지갑 사용을 기본으로 하며 처음부터 규제 준수를 전제로 설계되었다는 점에서 아주 낮은 리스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건 뭘 의미할까요? 파이 네트워크는 수년 전 커뮤니티의 수많은 비판 속에서도 mainnet에 접근하기 전에 케이와이씨를 의무화하는 소위 규제 우선 아키텍처를 고집했습니다. 바로 그 당시에는 논란이 많았던 선택이 오늘날 이들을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독보적인 위치에 올려놓게 된 겁니다.
그리고 파이는 이걸 그냥 이론으로만 그친 게 아니라 전례 없는 규모로 현실에서 이뤄냈습니다. 지금까지 무려 천칠백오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케이와이씨를 완벽하게 통과했습니다. 이 숫자는요, 웬만한 나라의 인구보다도 많습니다. 이건 그냥 단순한 사용자 숫자가 아니라 이미 신원이 완벽하게 검증된 거대한 글로벌 경제 공동체가 탄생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천오백칠십만 명은 그냥 신원만 확인한 게 아닙니다. 자신의 자산을 실제 mainnet 블록체인으로 이전하는 마지막 단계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이건 그냥 계정 숫자가 아니에요. 실제 블록체인 위에서 활동하는 살아있는 검증된 개인들입니다. 다시 말해 앞으로 다가올 규제된 디지털 경제를 위한 완벽하게 준비된 토대가 이미 마련되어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여기 정말 중요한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파이네트워크의 개발사 소셜체인은 미국 캘리포니아 팰로알토에 본사를 둔 명백한 미국 법인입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미국 법을 준수하는 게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라는 겁니다. 결국 세계에서 가장 엄격한 에스이씨와 아이알에스의 규제를 따라야만 하고, 이건 자연스럽게 미국의 표준이 파이네트워크 전체의 글로벌 표준이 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자, 그럼 정부는 대체 왜 이렇게까지 신원 확인이 가능한 투명한 금융 시스템을 만들려고 하는 걸까요? 그 가장 근본적인 동기는 모든 정부가 지금 마주하고 있는 거대한 도전 과제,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만들어내는 막대한 부에 어떻게 세금을 매길 것인가 하는 문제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과거에 빌 게이츠가 제안했던 로봇세라는 아이디어는 사실상 실패했습니다. 왜냐하면 로봇을 만드는 기업에 세금을 매기면 그들은 아주 간단하게 AI 서버를 세금이 없는 곳으로 옮겨버리면 그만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전략이 등장합니다. AI 자체에 세금을 매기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그 가치가 최종적으로 누구에게 흘러가는지를 추적하는 겁니다. 사람은 도망갈 수 없으니까요. 미래의 세금 시스템은 아마 이렇게 작동할 겁니다. 첫째, 에이아이와 자율 시스템이 어마어마한 경제적 가치를 만들어냅니다. 둘째, 이 가치는 디지털 자산의 형태로 신원이 완벽하게 확인된, 즉 케이와이씨된 인간 소유주의 지갑으로 분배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정부는 투명하게 보고된 이 소득에 대해 지갑 소유주에게 자동으로 그리고 정확하게 세금을 부과하게 되는 거죠. 바로 이겁니다. 이 시스템이 바로 이 모든 거대한 설계의 최종 목표를 보여줍니다. 에이아이가 생성한 막대한 부가가 신원이 검증된 개인들에게 투명하게 흘러들어가는 완벽한 파이프라인을 만드는 것. 이걸 통해 정부는 이십일 세기의 새로운 경제 시스템에서 단 한 푼의 세금도 놓치지 않는, 그 누구도 절대 피할 수 없는 완벽한 과세 기반을 확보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함께 살펴본 것은 그냥 무작위로 일어난 사건들의 나열이 아닙니다. 이건 아주 치밀하게 그리고 전 지구적으로 조율된 하나의 거대한 전략입니다.
이건 낡고 빚으로 쌓아올린 기존의 금융 시스템에 대한 통제된 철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대중을 새롭고 투명하고 완벽하게 규제되는 디지털 시스템으로 조심스럽게 이주시키려는 거대한 계획으로 해석될 수 있죠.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파이네트워크의 설계는 마치 이 새로운 금융 세계로 수많은 대중을 안전하게 실어 나르기 위해 미리 만들어진 일종의 거대한 방주와 같은 역할을 할 수도 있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이 새로운 패러다임은 분명 안정성과 규제 준수라는 엄청난 장점을 약속합니다. 하지만 그 대가로 우리는 암호화폐가 처음 탄생했던 가장 큰 이유, 바로 익명성을 포기해야만 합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은 우리에게 아주 근본적이고 중요한 질문을 남깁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투명하고 규제되는 탈중앙화된 세상이 과연 우리가 정말로 꿈꿔왔던 미래일까요?